뭐 케이티씨.
출입문이 닫힙니다.
근데 수영복 어떤 거
열차 안에서 불이 났을 때는 곧바로 휴메트로 콜센터 일오사사 오공공오로 알려주시고 교통약자를 도와 역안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위험물이나 개인형 이동장치의 휴대 탑승은 화재나 폭발 등 대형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어 제한하고 있습니다. 안전한 도시철도 이용을 위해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수영복 같지만 아, 그래도 그래도 그런가?
이번 역은 장전, 장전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<laughs> 수영복
This stop is Jangjeon. Jangjeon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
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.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Please watch your step.
진짜 안 나왔대요. 근데 물 큰 얘기하다. 아니 수영은 뭐 안 가더라도 어, 그러니까 돈이 학교 돈이 아니야. 학교에 있나?